자, 문제 오 번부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에 어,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에 오류가 발견되었다. 이걸 이제 정정하라는 문제죠. 자, 일 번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기업주가 사업 확장을 위하여 좋은 은행에서 만기 일 년 이내에 대출 천만 원을 단기 차입하여 보통예금에 입금하였으나 모르고 이거를 단기 차입금이라고 해야 되는데 자본금으로 잘못 처리를 했대요. 자, 그러면 일반 전표 입력으로 들어가서 자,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그죠? 자, 시월 이십칠일로 들어가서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시월 이십칠일로 들어가서 해보니까 어, 대변에 자본금이 아니라 단기차입금인데 잘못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이거를 단기차입금으로 수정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거래처 코드가 좋은은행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좋은은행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육일 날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한 십구만 팔천 원은 거래처 선물을 위한 구입 신발이 아니라, 아, 거래처에 선물하려고 신발 샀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기업 업무 추진비로 아마 분개를 했나 봐요. 근데 이거는 기업 업무 추진비가 아니라 판매를 목적으로 구입한 신발, 이거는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이건 상품이죠. 그죠? 상품 매입 대금이었음을 확인되었다. 그러면 기업 업무 추진비를 상품으로 수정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일반 전표 입력 해당 날짜, 어, 십일월 십육일자로 들어가 보시면, 자, 역시 우리 예상대로 기업 업무 추진비로 회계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상품이 돼야 되는 게 맞죠. 그 상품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수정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 육 번으로 넘어가서 볼게요. 자, 문제 육 번에 다음에 결산 정리 사항을 입력해서 결산을 완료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일 번인데요. 구입 시 자산으로 처리한 소모품 중에 결산일 현재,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사용한 소모품비가 오십오만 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구입했을 때 소모품 이렇게 다 처리했는데 연말에 보니까 오십오만 원을 사용했대요. 그럼 대변에 소모품 자산이 감소하고 차변에 소모품 B라는 비용으로 처리를 해주는 게 맞겠죠. 자, 그러면 일반 전표 입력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들어가서 어떻게 하시면 돼요? 차변에 소모품 B, 소모품 B, 자, 소모품 B인데 판매비와 관리비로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팔백 번대 소모품 B로. 자, 금액이 오십오만 원이래요. 자, 그리고 대변에는 뭐가 없어지면 돼요? 그렇죠. 소모품이라는 자산이 없어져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기말 수정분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이 번인데요. 자, 이십오 년도 칠월 일일에 영업부 일 년치 보험료, 보증보험료, 올해 이십오 년도 칠월 일일부터 내년도 유월 말까지 백이십만 원의 보험료를 보통예금으로 이체하면서 전액 비용인 보험료로 처리했대요. 근데 여러분, 이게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올해 보험료가 아니잖아요, 다. 그죠? 자, 이게 일 년치 백이십만 원의 보험료 비용인데, 자, 이 백이십 중에 내년도 이십육 년도 육 개월치는 내년도 거니까 이걸 올해 보험료로 하면 안 되고 보험료를 대변으로 줄이고 선급 비용이라고 해서 비용을 내년도로 이연시켜줘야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여러분? 자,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확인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프로그램상으로. 자, 지금 문제에서 칠월 일일이라고 했으니까 칠월 일일자에 들어가 보니까 여기 데이터가 실제로 있네요. 그죠? 어, 여기 지금 보니까 보험료가 백이십만 원이 지출이 됐어요. 그죠? 지출이 됐는데, 그런데 이 백이십만 원 중에 문제 지문에서 지금 물어본 게 뭐예요, 여러분? 어, 백이십만 원 중에 내년도 거 이십육 년도 육 개월치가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거니까요. 그럼 이때는 대변의 보험료를 줄이고 차변의 선급 비용이라고 해서 비용을 이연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들어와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대변의 보험료를 줄여주시고요. 보험료라는 비용을 줄여주시고, 자, 판매비와 관리비로 줄여주시고요. 금액은 얼마를 줄이면 될까요? 육십만 원이겠죠? 그죠? 육 개월치 내년도 유월 말까지니까 육십만 원을 줄여주시고, 차변에 뭐라고 하시면 돼요? 그렇죠. 선급비용이라고 해서 어, 비용을 이연시켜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비용의 이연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걸 비용의 이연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내년도에 해당하는 보험료를 우리가 올해 지출한 게 있다 그러면 결산할 때 보험료 비용을 대변으로 줄이고 선급 비용으로 해서 내년도의 비용으로 이연시킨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문제 한번 보실까요? 그 다음 문제는 또 뭘까요? 자, 현금과부족 계정으로 처리한 현금 초과액 오만 원에 대한 원인이 결산을 현재까지 밝혀지지 않았다.
자, 이게 대체 뭘로 하라는 거지? 이렇게 딱 생각이 들 건데, 그럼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한번 데이터를 조회해 보는 것도 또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합계잔액 시산표를 들어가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한번 조회를 해볼게요. 해봤더니 역시 현금과 부족이라고 해서 지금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더블 클릭 해봐, 해봤더니 원장이 나오고, 어, 보니까 대변에 현금과 부족이 대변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더블 클릭 해봤더니 아, 여기 보니까 현금 초과액이라는 건 실제 현금이 더 많았었구나. 그래서 현금하고 대변에 현금 가부족이라고 칠월 오일날 처리를 한 거죠. 근데 이 현금 가부족 대변에 오만 원 기록한 거를 이게 뭔지 도저히 그 원인을 모르겠대요. 그러면 자, 우리 결산할 때까지 현금 가부족에 대한 원인을 모르면, 현금 가부족은 임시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어, 결산할 때 잔액이 남아있으면 안 돼요. 그죠? 그러면 대변에 있던 현금 가부족을 차변으로 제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현금 가부족 대변에 있는 거 우리가 지금 프로그램으로 확인을 했어요. 그럼 현금 가부족이 대변했으니까 어, 이걸 차변으로 보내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접근하셔도 됩니다. 헷갈리면. 자, 오만 원만큼 차변에 현금 가부족 입력해 주시고, 자, 대변에 결산할 때까지 이걸 내용을 모르는 거니까 뭘로 하시면 돼요? 그렇죠. 자비이익이라는 영업 외수익으로 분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현금과 부족은 결산할 때 어, 잡손실이나 자비이익으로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현금, 실제 현금이 더 많았다 그러면은 돈이 더 실제가 많은 거니까 자비이익으로 회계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실제 현금이 부족했다 그러면 그죠? 잡손실 처리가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정리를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 사 번입니다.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 온 잔액에 대해서 일 퍼센트의 대손충당금을 보충법으로 설정하라고 돼 있어요. 어, 외상매출금 받으러 온 외에 그 밖의 채권에 대해서는 설정하지 않도록 한다라고 지금 제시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자, 어떻게 접근을 하면 됩니까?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합계잔액 시산표를 들어가서 내가 이걸 결산자료 입력해서 안 하고 직접 만약에 분기를 한다 그러면 자, 실제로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들어가서 자, 외상매출금의 잔액이 지금 일억 이천팔백십이만 원이 있죠. 그쵸? 그럼 계산기로 여러분 눌러보세요. 바로 일억 이천팔백십이만 원이 있는데 자, 이 중에 몇 퍼센트? 일 퍼센트는 회수가 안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러면 백이십팔만 천이백 원이 나오죠. 그런데 이 외상매출금 바로 밑에 이 외상매출금과 관련된 충당금 잔액이 전혀 없어요. 그럼 백이십팔만 천이백 원을 다 설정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대손상각비, 대변의 대손충당금 이렇게. 이해되죠, 여러분? 자, 백이십팔만 천이백 원 메모해 놓고요. 이제 시험장에서는 시험지에다가 메모할 수 있으니까 시험지에다가 메모해 놓고 자, 그 다음에 받으러옴. 받으러옴의 잔액이 얼마 있어요? 사천육백칠십만 원이 있어요. 근데 이 중에 몇 퍼센트? 일 퍼센트는 회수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 퍼센트 곱하면 얼마예요? 사십육만 칠천 원입니다. 근데 받으러옴 바로 밑에 관련된 충당금이 전혀 없어요. 그러면 사십육만 칠천 원을 대손상각비, 대손충당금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조회해서 계산기 눌러서, 어, 금액을, 어, 계산해서 직접 분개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반 전표 입력으로 들어가서, 자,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들어가서 차, 대변부터 해볼게요. 대변에 대손충당금인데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백구 번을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왜냐하면 외상매출금이 백팔 번이에요. 조회를 해보면. 그럼 그 다음 번호로 설정이 돼 있어요. 프로그램상. 그죠? 그래서 아니면 계정 과목 조회할 때 대손충당금 이렇게 조회했을 때, 자, 외상매출금에 대한 거니까 참고에 적혀있는, 아, 외상매출금에 대한 충당금이구나. 이렇게 관련된 계정을 쓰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금액이 아까 그럼 메모한 게 얼마였어요? 우리가 백이십팔만 천이백 원이었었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또 대변에 받으러옴에 대한 거. 자, 대변에 받으러옴에 대한 것도 한번 해보시면, 자, 대손충당금 받으러옴에 대한 거는 여기 백십일 번으로 하셔야 되겠죠? 자, 이 금액 아까 메모한 게 얼마였어요, 여러분? 사십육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사십육만 칠천 원 입력해 주시고, 그러면 차변에 이거를 다 대손상각비로 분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차변에 대손상각비, 대손상각비 이렇게 이해되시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비용 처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입력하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근데 어, 여러분 제가 이제 기출문제 강의, 어, 앞에서부터 쭉 순차적으로 수업 들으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어, 매번 반복해 주는구나 이렇게, 그죠? 제가 매 강의마다 반복을 해서, 어, 설명을 드리는 게, 어, 여러분들께서 회계 이 급 자격증 따신 다음에 회계 일 급을 도전하실 때 결산자료 입력 기능을 알면 또 그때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일부러 여러분들 나중에 더, 어, 상위 자격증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일부러, 어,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도 해도 되고 이렇게도 해도 된다. 그래서 시험 볼 때는 결산자료 입력하시는 게 너무 좀 헷갈리고 어려우시면 그냥 이렇게 푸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쵸? 자, 근데 저는 요렇게도 하면 되는데 결산자료 입력 기능도 이용해 보세요라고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요. 자, 요걸 제가 지워볼게요. 지우고 결산자료 입력 기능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럼 여기 이제, 어, 대손충당금에 대한 문제만 남았죠. 자, 그럼 다 입력한 다음에 결산자료 입력으로 들어가서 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들어가 주시면, 자, 우리는 제품 매출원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선택 사용 여부가 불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확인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상품 매출원가, 기말 상품 재고액이 그냥 빵원으로 기록이 되다 보니까 기초상품과 단기상품 매입한 이 금액이 매출원가로 분기가 되는데 이건 채점 대상이 아닙니다. 이건 무시하시면 돼요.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뭐죠, 그러지? 딱 한 문제 남았잖아요. 그쵸? 어, 대손에 대한 회계 처리하는 거니까, 자, 여기 판매비와 관리비 안 해보시면 대손상각에 외상매출금 받으러옴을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계산한 금액을 직접 여기다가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굳이 직접 계산기를 누르지 않는다 하더라도 상단의 대손상각을 클릭하시면 우리가 아까 계산기로 눌렀던 이 채권의 잔액의 일 퍼센트, 만약에 문제에서 이 퍼센트라고 나왔다면 이 누르고 엔터 치면 이 퍼센트로 자동 계산이 됩니다. 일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일 누르고 엔터 치면 되겠죠. 자, 외상매출금 잔액 이 금액 일억 이천팔백십이만 원을 곱하기 일 퍼센트인데 충당금 설정 전에 잔액은 없죠. 그러니까 나머지를 보충하는 거고 받으러옴의 이 금액의 일 퍼센트. 그래서 아까 여러분이 메모해놨던 금액과 정확히 일치하죠. 자, 이 밑에 대여금이나 미수금 나머지 것들은 어, 반영하지 않는 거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 금액을 지워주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하-, 하면 되냐면, 자, 여기 칸에다가 넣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엔터 치면은 요 금액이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작업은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옴에 대한 것만 하라고 제시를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반영될 수 있게끔 이 금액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결산 반영을 클릭해 주시면 어, 여기 판매비와 관리비 안에 해당 채권란에 해당 금액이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분개가 생성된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했다라고 해서 분개가 들어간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금액을 반영하신 다음에 상단에 전표 추가를 클릭을 해주셔야지만, 어, 금액이 자동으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자동 결산 분개 완료라고 되어 있죠. 이걸 닫고 일반 전표 입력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들어가 보시면, 자, 우리가 아까 직접 입력했던 그 분개 패턴이 차변의 대손상각비, 대변의 대손충당금, 어, 외상 매출금에 대한 거, 받으럼에 대한 거 입력이 됐죠. 결차, 결대라고 이렇게 입력이 됐습니다. 자, 이 위에 매출원가에 대한 이 분개는 기말 상품 재고를 하나도 입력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다 매출원가로 팔린 걸로 자동으로 이제 분개 생성이 된 건데, 이거는 채점 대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이거 들어가서 나 감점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채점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결산자료 입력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문제를 풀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아까 직접 입력한 것도 보여드렸죠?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어, 문제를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산까지 입력을 했어요. 자, 이제 남은 거는 조회입니다. 장부 조회하는 건데요. 자, 일 번에 보시면은 문제 칠 번에 일 번이죠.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 중에 현금 지출이 가장 많은 월은 몇 월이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금액이 얼마냐. 여러분, 요거는 현금의 지출이 가장 많은 월이네요. 그쵸? 자, 그러면 뭘로 우리가 해야 될까? 자, 현금의 지출이 가장 많은 월입니다. 현금이 대변에 빠져나간 게 가장 큰 달을 찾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총계정 원장에서 현금 계정을 조회하시면 되는 거예요. 현금 출납장에서 해도 결과는 똑같은데 총계정 원장에서 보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장부관리 쪽에서 총계정 원장을 눌러볼게요. 자, 눌러주시면 자, 월별로 해서 한번 조회해보면 일월부터 언제까지? 상반기니까. 그렇죠. 유월 말까지. 자, 계정 과목은 현금의 지출을 물어봤으니까 현금 계정 과목을 조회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일월부터 유월 기간 동안에 일월부터 유월 동안에 현금 계정 과목을 다 이렇게 집계해 준 거예요. 근데 지금 지출을 물어봤잖아요. 그죠? 다시 문제 보시면은 현금의 지출이 가장 많은 월. 그러면 차변 같은 경우에는 현금이 입금된 거예요. 차변이 현금이 들어온 거고 현금이 지출된 건 대변을 봐야 되는 거죠. 이해될까요, 여러분? 그럼 이 대변의 숫자가 가장 많은 건 이거 같아요. 이천사백십오만 원. 맞죠? 그럼 몇 월이죠? 사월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가장 많은 월은 사월이고 금액은 얼마다? 이천사백십오만 원이다. 이렇게 해서, 어, 답안에다가 이거를 여러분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유월 삼십일 현재 유동부채 금액이 얼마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뭐 자산부채 자본은 재무상태표에서 볼 수 있으니까 재무상태표에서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재무상태표 여기 있네요. 재무상태표 들어가신 다음에 유월로 조회를 해주시면은 유월 시점까지의 자산부채 잔액, 자산부채 자본의 잔액이 나오죠. 자, 지금 물어본 거는 유동부채를 물어봤으니까, 어, 유월로 조회하신 다음에 자산 부채 이 순이니까 이 부채 쪽에 여기 유동부채가 있네요. 그래서 유동부채 금액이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팔백팔십만 원이다 라는 거죠. 자, 이 금액을 답안 저장을 클릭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 중에 복리후생비, 판매비와 관리비의 지출이 가장 많은 월과, 어, 가장 적은 월의 차익이 얼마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입력하지 말고 그냥 양수로 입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는 총계정 원장에서 보시는 게 가장 낫죠. 총계정 원장을 월별로 어, 금액을 집계해서 보여주니까 총계정 원장을 들어가 주시면 되겠네요. 총계정 원장을 들어가시고, 자, 기간은 일월부터 유월이죠. 자, 계정 과목은 복리후생비죠. 자, 판매비와 관리비에 해당하는 팔백 번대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 지금 보니까 가장 지출이 많은 월과 가장 적은 월의 차익을 물어봤습니다. 그럼 가장 많은 월은 총계정 원장상에서 자, 보니까 가장 많은 월은 이거 같아요. 그죠? 이월 달이 가장 많죠. 백팔십이만 오천 원. 가장 적은 달은 어, 이게 가장 적죠. 그죠? 유월 달이네요. 오십만 오천 원. 그러면 계산기 눌러보세요, 여러분. 자, 가장 많은 금액 백팔십이만 오천 원 빼기 가장 적은 월의 금액 오십만 오천 원은 하게 되면 백삼십이만 원이 나오시죠? 어, 그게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삼십이만 원을 여러분이 이런 문제 답안 저장에 눌러서 기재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어봤고요. 또 다음 강에서 이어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